전자동 평면 상단 자동 라벨러 고급형을 소개합니다. 사각 용기나 박스와 같은 평편한 물체의 상단에 라벨을 정확하게 자동 부착하는 기계입니다. 원형 용기의 캡이나 병뚜껑 등 상단이 평평한 모든 물체에 라벨을 부착할 수 있습니다. 좌측 컨베이어에 물체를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우측으로 이동하며 작업이 진행됩니다. 컨베이어 양쪽에는 가이드가 있어 물체가 항상 일정하게 센터에 맞춰 이동하며 안정적인 labeling을 지원합니다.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이 간편하게 설계되었으며 대상 물체의 높이는 10cm, 폭은 15cm, 길이는 20cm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전자동 평면 상단 자동 라벨러 고급형으로 신속하고 정확한 라벨 부착을 경험해보세요.